야, 근데 왜, 야, 빨간 빛은 뭐냐 진짜 내 뒤에 저거. 원래 저런 거야 저거? 야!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하나미차 가자! 그러니까 절로 뛰어서 캐비넷 안에 숨으면 돼. 아니까 이제 좀 할만하다. 딱 이제 숨으면 돼. <laughs> 빨간색 배경 반짝이는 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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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 하지마. 아! 씨발 깜짝. 알고 있었는데 또 놀랬네. 아 진짜. 알고 있었는데도 아 깜짝아. 아, 왜? 아 열리는구나. 아 열리는구나. 아 커터칼 그 어, 끓는 소리구나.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오, 그 부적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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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어, 뛰지는 못한다. 뛰지는 못한다. 아, 아야 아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아! 아, 캐비넷에 들어갔을 때 숨을 수 있다고? 아씨. 아이씨, 오, 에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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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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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뛰어. 형님, 형님, 빨리 뛰세요. 형님, 빨리 뛰세요. 형님, 좀만 힘을 내요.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요. 힘을 내요. 미스터 김. 힘을 내요, 미스터 김. 숨어, 숨어. 어, 숨는다, 숨는다. 형님, 감사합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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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숨는 거 있었다. 야, 근데 왜, 야, 빨간 빛은 뭐냐, 진짜 내 뒤에 저거. 저 빨간 빛 뭐냐, 저거. 원래 저런 거야, 저거? 원래 저런 거야? 야! 아, 왜 저래? 아, 씨. 빨간 빛이 보이긴 하네, 간혹. 뭐야? 하지 말까? 하지 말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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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hool building key가 됐어. 됐다. 이제 좀 숨어있자. 숨어. 오케이. 됐다! 됐다! 키 얻었어. 야, 디오야. 디오야, 십 점 펜만 어디 갔냐? 십 점 드립니다. 막 아파요, 이러면 그냥. 될 때까지가. 어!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 오, 오, 아물래. 오, 부적이다, 부적. 부적 쿨 타임 돌았죠? 제끼고, 뛰어. 뛰어. 일단 숨어. 숨어. 숨어도 소용없을까? 봤을까? 봤어? 봤어? 이걸 봤어? 아이씨, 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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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네. 캐비넷에서 살림 차리겠다, 진짜. 얘가 센서가 지금 너무 좋아졌어. 갔죠? 갔다.
아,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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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됐다. 와, 됐다. 이제 처음 와보는 곳이다. 처음 와보는 처음 와보는 곳이다. 됐다. 와, 됐다. 됐다. 처음 와보는 곳이다. 처음 와보는 곳이다. 이게 무서워. 아씨. 아, 캐비넷, 캐비넷. 보통 뻔, 뻔하거든. 캐비넷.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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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카드키가 있어야 되나? 키가 없지만 실험실을 사용하고 싶은 학생들은 에이제이를 만나라. 이 층에 있다. 여기가 몇 층이지? 여기가 삼 층이잖아. 그럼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일단 엘베는 작동 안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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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엘베. 엘베가 될라나 이제? 똑똑하죠? 또 이게 꾸역꾸역 또 이래. 온다. 좋댔다. 내 그럴 줄 알았다. <laughs> 나 저 무작정 나왔으면 또 시꺼맸죠? 약간 커트칼 소리가 약간 들리더라고. 공기가 싸늘하다. 처녀 귀신 한 년이 가슴에 날아와 꽂힌다. 씨, 왠지 바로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여기서 보인단 말이지. 지나가면 갈까? 지나갈라나? 지나갈라나? 소리 난다. 카타칼 소리 난다. 와, 씨. 왔다. 와, 좆됐다. 와, 씨. 됐다, 씨발. 됐다. 되잖아. 그거 봐. 디오야, 형이요. 레오 형님, 동생이요. 동생, 맹동생. You know that? 할 수 있잖아요. 진짜.
아, 불안하다. 이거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거 왜 캐비넷이 없냐 이렇게. 어, 화장실 안 가. 화장실 안 가. 화장실 안 가. 어, 어! 됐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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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년 이까지 또 왔죠. 전년 또 왔죠. 오늘 해보자 이거지 오늘. 예, 화장실에 피티에스디 있어요. 내 마음의 안식처 캐비넷. 갈수록 나한테 너무 집착이 심해지고 있어 얘가. 어, 얘 안 가냐? 야, 하나미씨야 나가봐. 아, 진짜 한 명 던지고 싶다 밖으로. 아, 너무 가까이 있는데? 가까이 있어. 아, 씨. 일어나볼까? 일어나봐? 아니? 아, 옆에 있는데. 아, 쟤 안 가니? 야, 고양아, 그래. 너 하는 거 없잖아. 나가봐. 고양아. 고양아, 나가봐. 저, 아씨. 숨어. 대가리 숙였다. 대가리 숙였다. 웬만하면 봐주라. 남자가 대가리 숙이기 쉽지 않다. 봐주라. 여기 숨을 데 없나? 아씨, 걸렸다. 아. 자, 카드키 찾는 게 문제인데. 아, 오케이. 일단 그래도 진도를 많이 뺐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할까? 아니야, 삼포고야. 잘 생각해봐. 우리 많은 길을 같이 건너왔잖아. <laughs> 사물함에 사십 분 있었다니. 야, 에바다, 에바다. 저 우리 또 시청자분들도 너무 무서워하니까 안 되겠어. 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자, 일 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 불 켜고 올게요. 자, 아이, 참. 사람들이 이름 무서워해가지고 이거 참. 오! 홀리 쉣!
야, 파리 구독.